비어있던 교구장좌에 제6대 마산교구장 이성효 리노 주교가 착좌했습니다. 2년 6개월 만입니다. 마산교구는 2월 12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이성효 리노 주교의 착좌 미사를 거행했습니다. 이날 미사에는 교황대사 조반니 가스파리 대주교와 주교회 의장 이용훈 마티아 주교, 서울대 교구장 정순택 베드로 대주교, 대구대 교구장 조환길 타데오 대주교, 광주대 교구장 옥현진 시몬 대주교와 제4대 마산교구장 안명옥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주교 등 주교단과 교구 사제단, 수도자, 신자 등 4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궂은 날씨 속에서도 새로운 교구장을 맞이한다는 기쁨에 한걸음에 달려 미사에 참석한 이들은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교구장의 착좌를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한국 주교단과 교황대사가 공동 집전한 미사는 착좌식으로 시작됐습니다. 착좌식은 이성효 주교를 마산교구장으로 임명한다는 내용의 교황교서 낭독으로 시작됐습니다.
교황 직속 복음화부의 의견을 경청한 후 교황의 온전한 직무 수행으로 그대를 기존 명의의 주교와 수원교구 협력 주교의 직무에서 면하고 새로운 마산교구장으로 임명합니다.
이후 교황대사는 이성효 주교에게 목장을 전달했고, 목장을 받은 이 주교는 교황대사와 대구관구장 조환길 대주교의 안내로 교구장좌에 착좌했습니다. 이어진 주교단과의 평화 인사에서 이성효 주교는 그동안 교구장 서리를 맡아 교구를 이끌어온 신은근 바오로 신부를 힘껏 끌어안으며 그동안의 수고에 감사를 표했고, 신자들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이어진 강론에서 이성효 주교는 감사의 보화, 겸손의 보화, 기도의 보화를 가지고 마산으로 왔다며 사목활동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이 보화들을 꺼내볼 것이고, 꺼낼수록 풍성해지는 이 보화를 사제, 수도자, 교구민 여러분들도 가져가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복자 신석복 마르코, 복자 구한선 타데오,
이 주교는 강론을 마치며 마산교구의 다섯 복자인 신석복 마르코, 구한선 타데오, 박대식 빅토리노, 윤복문 요셉, 정찬문 안토니오 복자에게 정구를 청하며 마산교구를 위해 기도해 줄 것을 청했습니다.
복자 정찬문 안토니오, 복자 박대식 빅토리노, 복자 윤복문 요세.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영성체 후 열린 축하식은 약력보고, 꽃다발 및 영적 예물 증정, 축사와 답사 순으로 이어졌습니다.
교황청 성직자부 장관 유흥식 라자로 추기경은 축전을 통해 긴 기다림 끝에 착한 목자를 선물로 주셨으니 큰 은총이라며 마산교구민들에게 축하를 전했습니다.
교부학 박사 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2001년 1월.
As her prophet of hope, moved not by ingenuous optimism, but because the Lord has chosen you, called you, and sent you.
교황대사 조반니 가스파리 대주교는 이성효 주교가 마산교구를 위한 온전한 사랑의 봉사자로 살아갈 것을 믿는다며 신임 교구장을 위해 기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주교회의 의장 이용훈 주교는 함께 지내던 이성효 주교를 떠나보내게 되어 아쉽지만 하느님께서 잘 이끌어 주시길 청한다고 말했습니다.
주년을 앞둔 마산교구는 이제 새로운 교구장 주교님을 얻고 크게 도약할 기회를 갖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그동안 동고동락하던 주교님을 이곳으로 낯선 곳으로 보내드려야 하는 아쉬움도 매우 큽니다. 하지만 수원교구에서 여러 중책을 맡아 준비된 교구장으로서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신 만큼 하느님께서는 주교님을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이곳으로 부르셨다고 믿습니다.
다가옵니다. 축사를 준비하면서 마산교구 사제들이 기쁜 이유 세 가지를 정리해 봤습니다.
마산교구 사제단을 대표해 축사를 한 최경식 야고보 신부는 우리 주교님이라 부를 수 있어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2년 반 동안 미사를 봉헌할 적마다 뭔가 허전함을 느꼈습니다. 교구장님이 안 계시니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들과 성직자와 더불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오늘 이후부터 당당히 씩씩하게 말할 겁니다. 뭐라고요? 저희 주교 이성효 리노와.
답사에서 이성효 주교는 동백 아가씨의 가사를 빌려 교구장을 오랫동안 기다려온 마산교구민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고 새로 시작하자고 말했습니다.
교구장 기다림에 지쳐서 울다가 지쳐서 마음은 파랗게 멍이 들지나 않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교구장의 부재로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리 안에 변한 부분, 멍든 부분이 없지 않을까 우려스럽습니다. 인자 새롭게 시작합시다.
축하식은 마산교구 사제단의 축가로 마무리됐습니다. 사제단은 새 교구장을 환영하고 일치를 이루자는 의미에서 성가 하나되게 하소서를 택해 한 목소리로 노래했습니다. 이성효 주교도 제대에서 내려와 사제단과 함께 성가를 부르며 사제단의 환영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성효 주교와 주교단, 가족, 지인 등 내빈들이 참석한 축하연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